안녕하세요. 2021년 3월 3일 수요일, 오늘 와플터치 본문은 시편 3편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시편 3편 말씀은 1절부터 8절까지 아주 간단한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말씀 가운데 보면 맨 처음에 제목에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는 제목이 쓰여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그의 아버지의 왕위를 찬탈하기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킨 사건, 그 사건 때 다윗이 도망하면서 지은 시가 오늘 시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자기의 왕위를 무너뜨리려고 혁명을 일으키면 그것도 참 가슴 아픈 일인데, 남도 아니고 자기가 낳은 아들이 자기를 왕위에서 끌어내리려고 한다라고 생각되어지면 정말 그 마음이 얼마나 참담할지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가운데서도 다윗이 어떤 방법을 취하지 않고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갔던 것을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1절, 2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원수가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대적하는 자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나를 돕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마음에 두고 있는 것은 비단 압살롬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 다윗을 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그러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하나님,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갑자기 3절부터는 분위기가 바뀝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며 나의 영광이시며 또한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잘 자고 잘 깰 수 있는 것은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찬양하죠. 주님은 나의 방패십니다. 나의 영광이십니다 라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십니다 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사무엘하 15장 30절 말씀 가운데 보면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갈 때에 그가 너무나 창피하고 부끄럽고 절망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가 머리를 숙이고 도망하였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힘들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머리를 숙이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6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수천만의 대적이 나를 포위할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내 원수들의 뺨을 치며 그들의 이빨을 꺾어놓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고백합니다. 구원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짧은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 가지 적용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다윗과 같이 기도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은 나의 처지에 대해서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처지가 지금 이렇습니다. 주님 앞에 내가 무엇을 숨기겠습니까? 남에게 이야기하기도 너무나 창피하고 자존심 상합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람에게 이야기하면 사람이 듣지만 하나님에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그 결과는 천지 차이겠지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의 처지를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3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영광이십니다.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나님을 높입니다. 그리고 6절부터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는 그러하기 때문에 수천만이 나를 찾아와도 나를 치려 쳐들어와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방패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나의 원수를 갚으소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첫 번째, 나의 처지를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고백할 뿐만 아니고 고백하고 낭망하고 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결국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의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의 처지를 고백하시고, 두 번째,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시고, 세 번째, 그러하기 때문에 내가 오늘도 용기를 얻습니다. 라는 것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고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으시죠? 우리 시편을 쭉 묵상하시면서 정말 우리와 같이 어쩌면 우리보다 더 힘들고 어려웠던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